택시 타고 한불탱이 오네. 얼른 앉으세요. <laughs> 어디서 이렇게 미인들이 오세요? 응? 태안서 오셨어요? 아, 그러셨구나. 아니, 저는 제가 아는 언니랑 너무 닮으셔갖고, 응, 언니가 오셨나 했네. 세상에, 언니 머리에 불났어요. <laughs> 멋있어요. 참 개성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. 우리 여기 난장에 오면 개성 강한 분들이 다 모이시네. 세상에 머리를 빨갛게. 제 열정이죠, 그죠? 언니가 얼추 제가 보기엔 지천명을 넘긴 나이 같은데, 저렇게 그냥 머리에 불을 싸질러 가지고 참 멋있게 사는 거지. 그러니까 멋있어. 멋있어 언니. 그 미용실 알려줘요. 나도 가서 하게. <laughs> 앉으세요 언니. 다리 아픈데. 그래도 택시 타고 여기까지 오셔가지고. 대절 택시예요? 태안에서 대절해갖고 온 거예요? 대전서? 지금 대전에 코로나가 좀 많이 저걸 돼갖고 힘드시죠, 그죠? 빨리 잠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, 뭐라고 거시기 했었네, 저. 코로나 조심하고 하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조금 끝난 다음에 갈게요. 저는 시끄러워가지고. 우리 언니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? 우리 아버지 이렇게 과묵해요. <laughs> 좀 웃어봐요! <laughs> 이런 데 오면 박수도 좀 치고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신청도 좀 하고 자기 자존감을 이렇게 확 높이는 것도 중요한 일이네. 예. 동전 인생 하나 넣어주세요. 인간 나이 50이면 지천명이라고 하죠. 그죠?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명을 따르는 나이라고 했습니다. 지천명. 근데 50 정도 되면 딱 결론이 딱 나네. 응? 돈 50이 딱 되면 경제적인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50 딱 넘으면 딱 판단이 딱 서는 거예요. 다 끝나는 거예요. 응? 명예, 뭐 대학 교수님들, 응? 진짜 어디 가서 밥 한 그릇 살려면 손 벌벌 떨어요. 응? 그 나이 50 딱 넘으면 응, 경제적으로 딱 받쳐준 게 동창회를 가도 있잖아. 50이 딱 넘어가지고 그 학교 다닐 때는 찌질이들 그 애들 그 코 찔찔 흘리던 애들이 성공을 해가지고 회사 하나씩 가지고 있고 그러면 그 친구가 최고네. 경제적인 능력이 그냥 딱 판단을 해버리더라고요. 그런 사회가 됐어요, 지금은. 그래도 지천명, 그 나이가 되면 입은 닫고 지갑을 열어라 그랬어요. 아시죠? 응? 응? 감사해요. <laughs> 자, 우리 저기 예쁘게 생긴 우리 언니가 신청해 주신 동전인생 한번 갈게요. 차려.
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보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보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흥하여 키웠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차렷. 감사합니다.